볼런티움 캠핑은 전문 빌더와 외로운 청년들이 캠핑을 하면서 일 박 이 일을 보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볼런티움 캠핑 프로그램으로는 캠핑을 처음 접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빌더분들이 캠핑 장비 설치하는 방법부터 누군가는 자유롭게 음악을 또 듣는 시간을 가지기도 하고요. 또 향기로운 커피를 또 내려주고 마시면서 힐링을 얻어가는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저희 지엘비에서는 외국인 분들과 그리고 재외국민 친구들과 함께 봉사를 하는 동아리인데요. 이번 캠핑에는 외로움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해외에서 거주하셨던 분들 그리고 해외에서 유학 생활을 하셨던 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를 어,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런 활동을 통해서 더 성장하고 어, 세상에 이로움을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를 지원하게 된 이유는 봉사 동아리라고 알고 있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어릴 때 한 다섯 살, 여섯 살쯤에 루마니아로 가서 육 년 정도 후에 멕시코로 갔고요. 그렇게 이제 어, 장애 있는 친구들 이제 학교 가는 거 도와주거나 애프터 스쿨 때 이제 숙제 같은 거 도와주는 활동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봉사 동아리에 이제 대학 와서도 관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어릴 때부터 이 개월 때 필리핀으로 옮기고 한국으로 이제 대학하러 오다 보니까 어울리게 되게 힘들고, 그리고 힘들 보니까 이 GLV 캠프를 이제 신청하게 됐고.
저는 이번 총 삼 회의 캠프를 모두 참여를 하였는데요. 저는 태어나자마자 일본에 가서 약 십칠 년간 일본에서 거주를 하고 대학 진학을 통해서 한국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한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문화 차이가 느껴지고 생각보다 한국을 적응하는 데 힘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느껴지는 외로움 등이 있었는데 이번 캠프가 그런 외로움을 해소하고 저와 비슷한 마음을 느끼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신청하게 되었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하고 있는 활동이 온기우편함이라는 활동하고 있는데, 그 자원봉사분들은 이십 대 대학생분들부터 이제 칠십 대 시니어분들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활동을 하고 계시고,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편지를 쓰면서 내가 위로받는다는 얘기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이 활동을 하는 가장 큰 동기부여 중에 하나가 내가 위로받는다는 거.
남편과 함께 캠핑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커피를 나눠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이코데이 때 라이장님을 만나고 나서 뜻을 함께 하게 되었고 이제 그 인연으로 이제 볼런티움 바리스타 빌더로 지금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말들을 듣기가 참 어려운데 어, 볼런티움 빌더, 바리스타 빌더로 하면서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런 기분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셔서 커피 봉사를 하면서 되게 저희도 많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빌더를 처음에 시작한 건 을 좋아해서, 그리고 헬리녹스와 JakeLah 브랜드를 좋아하면서 장비를 사용하면서 이런 행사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제가 자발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캠핑을 통해서 자원봉사를 한다는 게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어, 한 삼 년 정도 접어드니까 빌더 리더라는 게 돼가지고 개인적으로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참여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나들 행복한 모습에 봉사를 도와주러 온 저희들이 도리어 큰 힘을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뭐 한 사람으로서 뭔가 잘하기보다는 여기에 와가지고 그래도 제가 뭐라도 도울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가면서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도 커졌었고,
봉사하시는 분들을 많이 뵙게 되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나 그 대화를 하면서 아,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보람을 느끼고 내 시간을 쓰고 함께 하면서 이렇게 이런 걸 느끼시는 분들이 있구나 하면서 저도 보람을 느끼고.
뭔가 그런 데에서 인정을 받는다는 느낌도 드니까 이게 사람들과의 이제 관계에서 제가 자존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걸 느끼거든요. 아, 이게 봉사라는 게 이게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것도 어, 물론 중요하지만 이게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기도 하구나라는 게 느껴져가지고 그래서 좀 더 오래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커서 가능한 때까지는 좀 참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캠핑을 이제 많이 좋아했고, 이제 외할아버지랑 아버지랑 같이 캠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와서 캠핑을 좋아해가지고 오게 됐, 되었습니다. 이제 다른 재외국민 학생들도 만나 보니까 이제 쉽게 쉽게 어울리게 되다 보니까 되게 좋았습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서 저와 같은 고민을 가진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제 고민이었던 그런 외로움에 있어서 좀 해소하는 데 큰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여기서 너무 좋았던 거는 봉사라는 게 이제 사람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 마련인데 이런 봉사 동아리도 있고 이렇게 편하게 어렵지 않게 친구들을 만들면서 아무래도 친구들이 있으면 봉사활동을 가기가 좀 더 편하니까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